휴대폰 개통의 함정, 당신도 당합니다. 휴대폰을 개통하면 돈을 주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함정. 수법은 이랬습니다. 명의 제공자를 만나 사전에 준비한 유심칩으로 새로운 번호의 휴대전화를 개통하고 새로 개통한 번호를 이용해 상품권 등 유가증권을 구입하거나 고가의 휴대전화를 구입한 뒤 되파는 등의 수법으로 수익을 챙겼습니다. 일명 인터넷 깡입니다. 명의 제공자에겐 적게는 60만 원에서 많게는 170만 원의 대가를 제공했습니다. 이들이 취한 이득만 약 1억 원, 피해자 한 명이 1,800만 원이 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경찰은 일당 46명을 검거하고 이중모집책 1명과 개통책 2명을 전기통신사업법 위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이들에게 명의를 제공한 노인들도 동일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명의를 제공하고 받은 대가 때문입니다. 휴대폰 사기 절대 속지 않아야 합니다.